이렇게 있어요. 김상용 순절비. 조선 인조 때 문신인 김상용의 충의를 추모하고 기리기 위해서 세운 비래요. 선원 김상용 선생은 천오백구십 년 문과에 급제해서, 야, 병조, 예조, 이조 판서, 와, 우의정까지 했어. 우의정. 병자호란이 일어나자, 어, 종묘 신주를 모시고 빈궁, 세자, 세자빈이에요. 세자빈, 그러니까, 어, 공림대군이겠죠? 하고 원손을, 어, 수행해서 여기로 도망을, 아, 도망이래. <laughs> 강화도로 왔어. 왔는데 여기가 청나라에 의해서 어, 함락이 되자 성의 남루문에 있던, 어, 화약에 불을 지르고 거기서 순절했다는 거지. 거기서 같이 빵 터뜨리고 순절했다는. 그때 같이, 어, 손자도 같이 그, 그 자리에서 그냥 죽어요. 그래서 이런 충절을 기리고자 비를 세웠고, 그거를 뭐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정조 때, 하나는 숙종 때. 아, 숙종 때가 먼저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정조 때 나중에. 어, 정조 때 세운 건데 그걸 옮기면서 하니까 땅속에서 발견됐대요. 우와, 와, 야, 숙종 때 쓴 거는 하나도 안 보여, 글자가. 어휴, 뭐 전혀 안 보이, 전혀 안 보이죠? 어, 이게 정조 때 건데 이것도, 어, 이건 다 거의 다 판독이 되네. 야, 아이 또 뭐야, 유명조선이야. <laughs> 아, 야, 그렇지. 청나라에 반대해서, 어, 폭발을 해서, 어, 순절했으니까 유명조선이지. <laughs> 어, 이분이 이제 순절하는 과정 중에 그, 그 남문 그 위에서 해서 거기다 폭발을 해서 좀 이상하다는 거지. 그리고 또 사람들이, 어, 도망을 쳐서, 이분이 도망을 쳐서, 어, 담배 피다가, 어, 숨어가지고 거기 화약고 안에서 담배 피다가 같이 터져서 죽었다는 거지. 그 손주하고 같이, 같이 죽자 그러는 거 좀 웃기잖아. 그러니까 그런 정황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절했는데 순절이 아니라는 거지. 어, 그게 이제 나중에 굉장히 그 문제가 됐었나 봐, 그 당시에. 그래서 실록에 그 이야기한 게 있어. 정황상 위아래 정황을 다 얘기를 해. 그러니까 이분이 원래 담배를 안 피고 <laughs> 담배 원래 안 피는 분인데 담배 불 갖고 오라고 한다는 게 좀 웃기, 웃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위에 있는 사람들 보고 니네 저리 가라고 막 얘기해서 내쫓고, 어, 자기 혼자 이제 불을 해가지고, 어, 그런 정황이 있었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
그래서, 어, 도망쳐서 담배 피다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영의정까지 하고 나이도 칠십다섯인데, 아, 그리고 칠십다섯이라고 해도 뭐 목숨은 소중한 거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치더라도, 어, 정황상 순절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기록에 남아있고 지금도 이분 관련해서 검색을 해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남아, 남아있어요. 음, 그때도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으니까 그게 남아있겠죠. 근데 왜, 왜 좀 끝까지 버텨가지고 모시고 온 종묘, 어? 다 보호를 끝까지 하고 노력을 했어야지. 아, 좀 아쉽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